전북 고창군이 민선 8기 3년차를 맞아 실시한 군정 만족도 조사에서 국민 4명 중 3명이 긍정적인 평가를 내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먼저 조사 방법은 어떻게 진행했을까? 이번 조사는 여론조사 전문기관인 코리아 정보리서치에서 지난 4월 3일부터 11일까지 고창군 거주 만 18세 이상 남녀 1000명을 대상으로 유선전화 13%와 무선전화 87%를 이용한 전화조사 방식으로 진행됐습니다. 응답률은 7.2%, 표본 오차는 95% 신뢰 수준의 3.1%포인트입니다. 군정 만족도 조사 결과를 살펴보겠습니다. 조사 결과 군정 전반에 대한 만족도는 72.1점으로 나타났으며 응답자의 65.3%가 긍정, 23.3%가 보통, 11.4%가 부정적으로 평가했습니다. 이는 전년도 같은 조사 대비 소폭 하락한 수치지만 여전히 높은 만족도를 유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민들의 긍정평가 요인을 알아보겠습니다. 군정에 대한 긍정평가의 주요 요인으로는 41.5%를 차지한 소통과 홍보와 34.2%를 차지한 새롭고 과감한 시도, 참신한 정책과 사업이 꼽혔습니다. 이는 고창군이 주민들과의 소통을 강화하고 혁신적인 정책을 추진한 결과로 해석됩니다. 이번 조사에서 나타난 결과를 바탕으로 다각적인 의미를 살펴보겠습니다. 국민과 활발한 소통이 국민 만족도를 높이는 주된 요인이라는 점이 확인됐습니다. 국민의 의견을 적극적으로 수렴하고 군정에 반영하려는 행정방침이 신뢰를 높이게 하며 군수가 직접 주민과 만나 의견을 청취하는 방식, 군 홈페이지 SNS를 통한 정책 홍보 등이 효과적이라고 분석됩니다. 두 번째 의미는 참신하고 과감한 정책 추진입니다. 새롭고 과감한 시도, 참신한 정책과 사업도 주요 이유로 나타났습니다. 전국 최초로 농업근로자 기숙사를 준공하고 외국인 계절 근로자를 안정적으로 확보한 점은 농촌 고령화와 인력 부족 문제 해결에 큰 기여를 한 것으로 보입니다. 타 지방자치단체에서도 벤치마킹으로 활용될 요지가 크겠죠. 타 지역과 차별화된 정책 실행이 국민들에게 신뢰와 만족감을 안겨주게 됩니다.
세 번째로는 지역 경제 활성화입니다. 이는 전국 지방자치단체의 숙원과제입니다. 고창군의 삼성전자 등 기업 유치와 신활력산업단지 조성 등 적극적인 투자 유치 활동은 지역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은 것으로 분석됩니다. 지역 특산물인 고창 수박의 명성 강화 및 지리적 표시제 등록은 농가 소득 증가로 이어지게 만들었습니다. 넷째, 생활 밀착형 정책 성과를 꼽을 수 있습니다. 일상생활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사업, 예를 들어 복지시설 확충, 농업 지원, 도로 및 교통환경 개선 등이 눈에 띄게 성과를 내고 있다는 점입니다. 실제로 주민 삶의 질 향상에 기여하고 있다는 체감이 높다는 분석입니다. 마지막으로 군수의 리더십을 주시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정제된 공약 이행과 행정 추진력, 공공성과 실용성을 균형 있게 유지하려는 자세가 주민들에게 신뢰를 얻고 있습니다. 이러한 다양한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에 대한 높은 만족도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군정 만족도를 더욱 높이기 위한 방안을 모색해야 할 것입니다. 앞으로 주민들과의 소통을 더욱 강화하고 혁신적인 정책을 지속적으로 추진하면 군정 만족도를 높이게 될 것입니다.